안녕하세요. 찍먹 겜노인입니다. 오늘은 플래시파티 영상 두 개를 동시에 보여드릴, 동시는 아니군요. <laughs> 차례차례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첫 번째 영상은 하고 두 번째 영상의 온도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첫 번째는 제가 막 나름 분투했는데 굉장히 고전했던 매치, 하지만 난투 매치 1등은 기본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보시면 알겠지만 샌디로 역대급 플레이가 터질 겁니다. 자, 일단 플레이 해볼까요? 일단 여기는 올림푸스. 이쪽 맵에는 맨날, 응? 정말 3단 점프가 너무 그리워. 3단 점프가 상당히 그리워지는. 와, 마이너스 4점. <laughs> 네, 지금 꼴찌네요. 자, 일단은 뭐 그래도 분발해봐야죠. 샌디잖아요. 자, 이게 대공기를 도중에 넣는 게 초반에는 좀 들어가더니 너가웃 게이지가 높은 친구한테는 안 들어가요. 오오오오오. 올림푸스는 <laughs> 이렇게 운석으로 재미를 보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포인트가 어떻게 결정되냐? 최소 마지막에 누군가가 그 캐릭터를 때렸으면은 그 캐릭터가 너가웃 되면 점수가 갑니다. 그러니까 샌디가 좀 유리한 게 지금도 보셨지만 사방 때리고 다녀요. 계속. 그러다 보면 저렇게 럭키 샷 한번 3이네요. <laughs> 럭키 샷 한번 터지면 재미 좀 제대로 보는 거죠. 자, 그래도 분발 계속 해야죠. 뭐 역전해야겠죠? 응? 뭐 마이너스 아닌 게 어딥니까? 그죠? 제 성적표도 마이너스가 된 적은 한 번도 없는데. 샌디로 위험했어요. 하지만 한 번, 두 번, 세 번. 참 쉽죠? 1등입니다. <laughs> 이제 지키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아유, 아, 분석. 자, 돌아옵니다. 일단 여기 티나가 조금 하더라고요. 가드 버튼 잘 쓰는 사람이면은 아마 저처럼 한 5월부터 했던 사람이라면은 사실 가드 버튼 안 익숙하거든요. 뭐 포인트가 어쨌든 제가 한 점 내줬는데 다시 1위로 올라오긴 했네요. 근데 티나하고는 동점입니다. 빨리 뺏어야겠어요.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아이씨, 소피아 저거 꺼져. 아, 반대로 갔어. 힘력 오릅니다. 노려야죠, 노려야죠. 그렇죠. 왜 안 나가면 쫓아갑니다.
근데 사실 예전에는 저런 걸 진짜 잘 안 노렸거든요. 왜냐면 워낙 위험하기도 하고 저걸 딱 아까스럽게 맞추기가 힘들어요. 근데 다행히 맞아서 6점으로 1등. 자, 두 번째 매치 바로 갑니다. 이번에도 티나가 껴있어요. 얄미워 죽겠어. 하지만 티나는 사실 샌디에 비하면 별거 아니죠. 제 정도는 싱글에서도 그냥 깹니다. 자, 쉽게 꺼져주시고 일부러 멋있으려고 대공기 쓴 거예요. 비켜. 동상. 저 동상 성애자예요. 아, 동상만 보면은 무조건 갈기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매지션이 있는 매치가 되면은 응? 뭐죠? 왜 점수를 한 거야? 어쨌든 동상만 보면 이렇게 준비해서 시작! 아, 빗나가네. 동상을 이렇게, 동상 너무 좋아요. 매지션 동상 좀 많이 만들어줘요. 아, 또, 근데 이쪽 티나는 아까 그 티나, 동상! 동상! 여러분, 매지션에게 항상 감사하세요. 동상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자, 밀어내고, 자, 올라오세요. SH. 자, 밀어내야죠. 그렇죠. 오예, 더블 크로스. 네, 8점. 아, 그럼 온도차가 너무 다 틀리죠? <laughs> 뭐, 신났습니다. 막 애들. 정신없네요. 자, 매지션 올라왔네요. 그럼 이 친구 또 보내야죠. 가라! 피해! 다행이에요. 운석 맞았으면 제가 나갔을 텐데. 아, 티나 거슬려요. 일단 S17 저기. 자, 밖으로 쫓아내는데 뭐 점수 한번 주죠 뭐. 그렇죠. 아, 이게 3단 점프만 있었어도 제가 올라왔는데 일단은 뭐 점수 없고 점수 내주고. <laughs> Magician, magician 잠깐 비켜봐, 비켜봐. 자, 일단 아이씨, 빗나갔어요. 자, magician 비켜, 비켜 티나. 자, 고마워. 아, 자, 넌 죽었구나. 아싸. 제가 좀 합니다. 자, 점수를 따니 9점. 아까랑 온도차가 너무 틀려요. 아까는 끝날 때가 6점이었는데 지금은 9점입니다. 자, 운석 오네요. 도망가야죠. 도망가야죠. 아, 망했어. 제길. 하지만 무슨 일인지 저만 점수를 얻네요. 11점입니다. 어쩌다 보니까 11점. 지금 쟤네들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요? 그렇죠. 매지션 그냥 누워있는 거 보니까 어이없었나 봐요. 한 번 더. 자, 그 사이에 또 13점. 매지션 또 나갔어요. 저 양반은 저한테 지금 몇 번 녹아웃 되는지 모를 거예요. 동상이 한 번 맞았죠. 발라차기 한 번 맞았죠. 오, 분노의 구름. 덕분에 저는 15점. <laughs> 오, 동상, 동상. <laughs> 아, 동상 너무 좋아. <laughs> 동상 성애자. <laughs> 자, 지금 저한테 녹아웃된 걸 세볼 수는 없었는데 아마 매지션이 저한테 한 3번, 그리고 뭐 운석 벼락까지 포함해서 한 5번 정도 나가신 것 같아요. 제일 꼴찌잖아요. 자, 오, 동사, 아유, 씨. 하지만 막타 한번 노려봅시다. 자, 여기서 바로 대공. 그렇죠. 여러분도 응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17점으로 마무리. 오늘도 즐거웠습니다.